이공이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오월 더프리미엄 수학영역 십육 번. 자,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자, 에이원, 에이쓰리가 사이다 그랬으니까 등비중항 에이투의 제곱은 사, 에이투는 이이거나 에이투는 마이너스 이이거나 그 옆에 대입했더니 그럼 에이쓰리는 자, 넘어가니까 사이거나 이때 에이쓰리는 영이거나 말이 안 되죠? 버리고요. 그러면 지금 공비가 얼마라는 거야? 공비가 이이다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여섯 번째 항은 사에다가 얼마 곱해? 얼의 세제곱이니까 팔 곱하는 거죠? 답은 삼십이 되겠다. 자, 그 다음 십칠 번은요. 적분하라는 얘기니까 에프엑스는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c 갈 건데요. 이 집어, 어, 계산해야 되겠네. 십육 마이너스 십육, 오 플러스 삼, 이, 육 플러스 c가 얼마니까 십사 되는 거니까 쓱 사라지고 c는 팔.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에프 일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팔, 구, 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십팔 번은요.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두 개 중에서 자연수인 것이 존재하도록 하는 서로 다른 모든 n의 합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그럼 육십사는 이의 육 승이니까 n 플러스 일분의 육 승 되는 거 괜찮죠? 이백오십육은 이의 팔 승이니까 n 플러스 이분의 팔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육의 약수, 팔의 약수가 되는 수들을 찾으면 되니까 n이 일 들어가면 무조건 되는 거죠. n이 이 들어가면 어때? 그러면 여기는 삼분의 육이니까 무조건 되는 거죠. 이제 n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삼 들어가면 여기는 지금 얼마가 되는 거야? 사분의 육이니까 안 되고요. 저쪽은 오분의 팔이니까 이것도 안 되고요. 사 들어가면 여기는 오분의 팔이니까 안 되고 여기는 육분의 팔이니까 또 안 되는 거죠. 오 들어가면 어때? 여기는 육분의 육이니까 되는 거고요. 둘 중에 하나만 돼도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육 들어가면 팔분의 팔이니까 되는 거죠. 그러면 되는 수 일, 이, 오, 육 되는 거 괜찮나요? 싹 다 더하니까 답은 얼마? 십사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양수 A에 대해서 자, 두 곡선이 한 점 P에서 만난다 그랬어. 그러면 갖다 놓고 풀겠습니다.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는 영 될 건데요. 맨 앞뒤 가운데 두 개 묶어볼게요. a로 묶으니까 여기는 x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x제곱으로 묶으니까 x 빼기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니까 지금 x 마이너스 일로 묶었을 적에 a 플러스 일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 equal 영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지금 근이 몇 개 있는지 뭐 뻔하긴 하지만 보려고 요거 판별식 잠깐만 볼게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어서 a 자체가 양수다 그랬으니까 이거 음수니까 허근 따라서 점 P의 좌표 지금 나온 거죠. 일, a 되는 거 괜찮습니까? 문제는 그 점에서의 접선과 밑에 또 그 옆에 있는 곡선 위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그랬으니까 자, 미분하면서 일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 삼 에이 곱하기 그 옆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될 거고요. 그 두 직선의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 말하고 같으니 a는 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죠. 답이 얼마? 삼분의 일인데 문제는 육십 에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이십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은요, x가 영에서 이 파이까지 한 사이클 움직이고 있는데 x에 대한 방정식, 와우. 자, 요거는 지금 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났으니까 누구랑 같은 거야? 이거 지금 코사인. 자, 이분의 파이에서 빼기 가는 거니까 일 사분면이죠. A 사인 x. 와우. 그럼 이제 지, 괄호 안에 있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졌기 때문에 하나로 계산할 수 있겠죠. 자, 넘기면 탄젠트 A 사인 x 가 얼마 일이 되게 하는 모든 실근의 합이 이분의 구 파이다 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랬을 때 a를 구해라 이제 뭐 그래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거 잠깐 탄젠트가 일 나오는 거가 언젠지 잠깐만 볼게요. 어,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금세 몇 개만 좀 따져볼게요. 마이너스 쪽으로도 있을 거야. 왜 마이너스 쪽을 그리는 거냐면 지금 원래 sin x의 범위는 sin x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인데 a를 곱해놨기 때문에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되는 거 이해가죠? a가 영보다 크다라고 또 나와 있잖아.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까지 같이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 탄젠트 그래프 자, 영일 때 이렇게 여기가 지금 이분의 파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파이고요. 여기서 뭐 이렇게 이분의 삼 파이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그 다음에 여기도 그럼 마찬가지 이렇게 이제 갈 거고, 여기가 아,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얘가 지금 누구랑 만나는 y는 일과 만나는 이렇게 내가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일과 만나는 거 이거 첫 번째 얘는 당연히 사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죠? 얘는 자, 파이 더해서 가니까 사분의 오 파이, 그러면 파이 빼서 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일 건데, 자, 그렇다면 내가 지금 뭘 구한 거냐면 a sin x가 첫 번째 얼마라는 거 사분의 파이가 되는 이 말과 같은 거죠. 근데 이거는 어차피 지금 말이 안 돼. 왜냐면 모든 x값들의 합이 아까 얼마라 그랬냐면 이분의 구 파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지금 x가 영에서 이 파이까지니까 한 사이클 안에서 지금 놀고 있을 거 아니야. 게다가 어, 그렇게 되면 여기는 사분의 파이가 지금 여기 최대값이 얼마인 겁니까? a인 건데 a가 사분의 파이보다 작으면 그치, 아예 근이 없으니까 안 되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것도 역시 이분의 파이밖에 안 되니까 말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갔다고 쳐봐. 사분의 파이가 그렇게 된다고 쳐도 지금 두 근의 합은 파이밖에 안 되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자, 이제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로 한번 가볼게요. a sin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하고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자, 요때 나올 수 있는 근은 이제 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건 이제 음수가 됐으니까 이렇게 가서 여기가 지금 a가 될 거고요. 얘가 지금 누가 되는 거야? 그치? 얘가 마이너스 a가 될 거란 말이지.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가 마이너스 a보다 더 작다면 근이 없으니까 안 되고 딱 요 점이라고 생각하면 얼마야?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아, 이분의 삼 파이 되는 거잖아. 근데 이분의 삼 파이면 아까 사분의 파이, 파이에다가 이분의 삼 파이 더하면 이분의 오 파이밖에 안 되니까 안 되죠. 근데 만약에 아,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그치? 음.
아, 이게 마이너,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라고 하면, 자, 여기가 지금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였으니까, 이번에는 이 근하고 이 근을 더하면 삼 파이, 아까 거랑 파이 더하면 사 파이. 아직도 이분의 구 파이가 되려면 이분의 파이가 모자라. 아, 그럼 거기에서 이제 힌트가 있겠네. 다시 말해서 a sin x가 그 다음으로 될 수 있는 게 누구야? 사분의 오 파이랑 같아질 수 있는 거죠. 딱 모자랐던 게 지금 얼마였죠? 이분의 파이였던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괜찮나요? 오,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한 거냐면, 자, 여기가 지금 a가 된 건데, 요거 a가 딱 만났을 때가 얼마냐면 이분의 파이죠. 어? 그럼 아까 우리가 했던 거 잘, 잘 보세요. 사분의 파이 a를 내가 예를 들어서 사분의 오 파이라고 생각해 볼 거야. 그러면 자, 이 아래쪽에 누가 있었냐면 사분의 파이가 있었지. 어? 그러면 사분의 파이하고 만날 때 두 근의 합은 얼마냐면 파이 된 거 괜찮습니까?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 파이잖아. 그 다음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는 뭐 이쯤 있을 거 아니냐고. 아이고, 조금만 더 밑으로 그릴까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 그때 만나는 이 근하고 이 근을 합치면 파이 더하기 이 파이니까 요거의 합은 얼마야? 삼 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거기다가 이분의 파이까지 더하게 되면, 그지? 싹 다 더하면 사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구 파이가 되면서 만족 되는 거 괜찮나요? 따라서 우리는 a 값이 얼마라는 거, 사분의 오 파이라는 거 알았고요. 문제에서는 아까 뭘 물어봐? 파이분의 십이 곱하기 사분의 오 파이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으니 파이 약분되고 슥슥싹싹 답은 얼마? 십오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갑니다. 실수 a에 대해서 자, t가 영일 때 원점과 점 A를 출발해서, 그러니까 얘는 원점을 출발했으니까 자, 이거 엑스 원 티 먼저 구해봅니다. 적분하라는 얘기죠. 처음 위치 알려주는 거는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아, 얘는 원점이니까 끝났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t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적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얘는 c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얘가 t가 이보다 클 때, 그 옆에 있는 엑스 투 티는 그치, 점 A를 출발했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적분하면 t제곱 플러스 비티 플러스 A 이렇게 써 있었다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시각 T에서 두 점 피큐 사이의 거리를 에프티 그랬으니까 얘가 지금 움직인, 아, 얘가 P고 얘가 지금 Q야, Q. 되는 거 괜찮죠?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랬으니까 원래 에프티라고 하는 것은 거리니까, 그치, 누가 더 큰지 모르죠? 절대값 씌워가지고 뺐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엑스 원 티에서 뭘 빼라? 엑스 투 티를 빼라. 뭐 아무튼 상관없죠. 빼는 거야. 음, 자, 절대값 이렇게 쓰고 있다고 칠 때, 자, 그랬을 때 에프티가 양수 K에 대해서 지금 K가 영보다 클 때, 문제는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삼의 최소값을 구해라. 그 K가 누구냐면, 아, K일 때 뭘 가져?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지금 얘기 나온 거야. 그러면 요거 식이 조금 지, 에, 지저분하니까 내가 이 식을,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을 예를 들어 뭐 지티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지티를 한번 써보려고. 그러면 지티라고 하는 것은 그 전에 내가 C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C를 먼저 구하고 갑니다. 이거 이일 때 연속이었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자, 아, 여기다 씁니다. 아, t가 이일 때 마이너스 사는 누구랑 같아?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c. 그럼 마이너스 팔이니까 넘어가면 c는 얼마였다는 거? 사였다는 거 먼저 하나 쓱 구해놓고, 자, 그 다음에 지티는 엑스 원 티 빼기 엑스 투 티 갑니다. 이거 두 가지로 또 나눠지겠죠. 자, 먼저 어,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이의 t 마이너스 a. 이거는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고 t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생각 괜찮죠? 그 다음에는 또 엑스 원에서 저거 빼니까 t제곱은 사라질 거고요. 그러면 요거는 아, b, 아, 마이너스 b 플러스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육의 t 아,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되는 거 괜찮지? 오, 그러면 얘는 지금 t가 이보다 클 때 되는 거 오케이. 그랬을 적에 자, 문제는 최대값을 가져라 그랬어. 그러면 내가 요거 살짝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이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위에 거는 영에서 이까지니까 뭐 예를 들어 이런 그래프 되는 거 괜찮나요? 여기를 뭐 내가 이라고 쳤어. 그러면 b 플러스 육이 만약에 이 뭐야 기울기가 양수였다면 올라갈 거고, 그러면 이거 계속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때는 최대값이 있어 없어? 없어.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내려갔다고 쳐도 어차피 어딘가 가다가 다시 x축하고 만나면 뭐 해야 돼? 절대값이 있으니까 이걸 꺾어서 이렇게 올라갈 거란 말이야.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렇게 되면 얘도 역시 뭐가 없게 되는 거야. 최대값이 존재하지 않더라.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거 최대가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기울기는 살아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오, 결론은 b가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육이라는 걸 우리가 구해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다 대입만 해가지고 어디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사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아예 사라졌습니다. 영으로. 그러면 예쁘게 됐죠? <laughs> 너무 안 예쁜가? 자, 우리는 이제 식을 알고 있었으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사 티 이렇게 쓰고 이거는 뭐 날린 거 표시만 해놓읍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다시 안 그려도 되니까 어? 어차피 저거 식 한번 썼어야겠네. 왜냐하면 완전 제곱식이 되네. 그쵸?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여기는 사 마이너스 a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오, x가 얼마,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둘이 연속이 되면서, 그쵸? 오, 좋습니다. 자, 그래프 그려보려고. 그러면 지금 게다가 아, 또 잊지 말아야 될 거, K가 양수였습니다. 영보다 큰 쪽에서 최대값을 가져라 지금 그런, 그런 뜻이었죠. 그러면 자, 영일 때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이것도 이제 그래프가 또 두 개 필요하겠네요. 자, 여기다 하나. 왜냐면 어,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모르니까, 그쵸? 어, 자, 한번 그려볼게요. 자, 영 들어가면 아까 저기다가 영 들어가면 마이너스 a, 그 마이너스 a가, a가 아, 음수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갈 수 있죠. 근데 그게 얼마일 때, x, t가 이일 때 괜찮나요? 최대값 얼마를 갖냐면 사 마이너스 a를 갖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a가 아, 올라왔으니까 음수일 때 되는 겁니다. 아래쪽에다 옆에다가는 a가 양수일 때 가볼게요. a가 양수일 때 되는 거 괜찮죠? 어, 그러면 영보다 뭐 크거나 같다 해도 상관없겠다. 그쵸? 어, 그러면 그때는 여기서 여기서 어, 이렇게 가다가, 그쵸? 이렇게 이에서 여기 다시 사 마이너스 a. 그러면 얘는 이제 접어 올려야 될 거야. 근데 봐봐. 아까 K가 양수니까 이, 영보다 큰 쪽에서 최대를 가져야지, 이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올라가게 되면 영일 때 최대를 갖게 되니까 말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가죠? 아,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지금 사 마이너스 a가, 아, 여기도 옆으로 이렇게 가겠죠? 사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a보다 어때? 지금 큰 거죠? 어, 그러면 영보다 큰 거니까 이거는 a가 영보다 작을 때 무조건 만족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요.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a니까 꺾이면 a가 될 거고요. 이 a도 역시 마찬가지야. 사 마이너스 a보다 어때야 돼? 사 마이너스 a가 a보다 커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크거나 같은 거 괜찮죠? 이 에이가 사보다 작으니까 아, a는 얼마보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어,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고 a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 두 가지 범위를 같이 만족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지금 우리는 누가 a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범위를 하나 찾아냈고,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 게 뭐였냐면, 그쵸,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삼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게 문제였단 말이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에프 일 이제 구해봐야 되겠네요. 에프 일은 자, 윗식에다 집어넣는 거죠. 자, 에프 일은 자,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아, 에프 일이 아까 거기다 절대값 씌우면 되는 거니까 일 들어가면 얼마야? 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어, 잠깐만. 에프 일이라고 하는 것은 아, 이, 마이너스, 아, 삼 마이너스 a 된 거 괜찮습니까? 어, 그 다음에 지 일이라고, 아니, 에프 삼이었죠? 쏘리. 에프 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밑에 식에다 집어넣었어야 되는 거니까 삼 들어가면 사 마이너스 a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차피 이거는 상, 뭐야, 상수함수였으니까. 그래서 걔네 둘이를 더해라 그랬고 칠 마이너스 이 에이 되는 거 괜찮나요? 근데 a가 마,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 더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될 거고요. 양변에 얼마를 더하게 되면 칠을 더하게 되면 아, 결국 얼마보다 삼보다 크거나 같아져서 최소값은 삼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이 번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 자, 이런 거 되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까먹을 수 있으니까. 게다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 곱하기 이거는 영이다. 어. an 플러스 일은 뭐라고 쓸 수 있어? n분의 일의 an 이거나 또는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 삼이니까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이 될 수도 있다. 이걸 뭐 섞어가지고 막 쓸 수도 있어. 그 다음에 이 앞에 쪽에 나오는 이거는 그러니까 k분의 일이 되는 것은 오 이하의 자연수가 몇 개 있어? 두 개만 존재해. 그러면 두 개만 존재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럼 등차 수열 쪽으로 가면 되겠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육이 얼마니까 육십삼이니까 이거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러면 에이 오부터 가려고. 첫 번째.
에이오는 자, 사분의 일 에이사 괜찮죠? 그럼 에이육은 이제 두 번 썼다고 생각할 거야. 그러면 사분의 일, 오분의 일이니까 이십분의 일 에이사 된 거 괜찮나요? 그럼 에이사하고 에이육 더하니까 이십분의 이십일 에이사 된 거 괜찮습니까? 그게 육십삼이니까 쓱쓱 약분하면 삼 될 거고요. 따라서 이때 에이사는 얼마가 되는 거야? 육십 된 거 괜찮죠? 오, 그러면 이제 육십에서 A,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뭐야? 에이원 구해야 되는 거죠? 에이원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게 지금 문제였으니까, 어, 그러면 아까 이게 지금, 아, K가 오 이하의 자연수 그랬으니까 오일 때 육까지도 가는, 가, 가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사하고 오를 사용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아, 오 이하의 자연수 두 개를 사용했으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뭘 사용해야 돼? 그치, 등차 수열 가는 거니까 에이원은 여기서 얼마 빼면 돼? 구 빼면 되는 거죠? 오십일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이해가죠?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갑니다. 자, 에이오는 뭐라고 써? 에이사 더하기 삼 갈 거고요. 에이육은 에이사 더하기 얼마? <laughs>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에이사 더하기 육이 얼마라는 거야? 육십삼이다. 그 말이니까 어, 에이사는 답이 얼마가 돼? 이분의 오십칠 되는 거 괜찮나요? 버려야겠네. 모든 항이 정수, 자연수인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제 어떻게 적당히 섞어서 사용하는 거야. 아까 에이오를 뭐라고 써? 사분의 일 에이사. 그러니까 지금 n이 사일 때 요거 한번 썼어. 그리고 에이육은 뭐라고 생각해버려? 그치. 이제 이 에이오에서 삼을 더해. 등차 수열로 가겠다 그런 뜻이야. 에이사랑 얘 더하는 거니까 사분의 오 에이사 더하기 삼은 육십이니까 육십 된 거 괜찮나요? 약분하니까 십이 될 거고요. 에이사는 얼마? 사십팔 될 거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또 시작을 해야 되겠네. 사십팔일 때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에이삼은 잠깐만, 공간이 조금 부족할 것 같으니까 요만큼에다 쓸게요. 어, 에이삼은 그치 n분의 일 에이삼, 아, 삼분의 일 에이삼이 사십팔 나온 거니까 여기다 삼을 곱하, 곱하기 삼을 먼저 한번 할 겁니다. 괜찮나요? 오, 그럼 백사십사. 괜찮지? 오, 그럼 이제 두 번 다 썼으니까 그때 에이투는 얼마여야 돼? 잠시만요. 여기다 되려나? 아이고, 좁은데. 에이투는 자, 앞에, 아, 에이원. 이건 전부 다 등차 수열로 가버리니까 답을 바로 쓸 수 있겠다. 그럼 밑에다 써도 되겠다. 에이원은 그쵸, 육 빼는 거니까 백삼십팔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또 하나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사, 아, 에이사가 사십팔일 때 에이삼을 내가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어. 에이삼을 그냥 빼기 삼에서 갈 수도 있죠. 그러면 사십오 될 거고요. 그럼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어. 에이투일 때 되는 거 괜찮죠? 그리고 여기다가 곱하기 이 먼저 할게요. 그러면 그때 에이투는 얼마가 되는 거야? 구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서 에이원은 삼 빼는 거니까 팔십칠 해서 하나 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빼기 이 해가지고 갈 수, 아, 빼기 삼 해가지고 갈 수도 있죠. 그때 A, <laughs> 에이투는 얼마 되는 거야? 사십이가 될 건데, 어, 그러면 거기다가 곱하기 일 해가지고 에이원 구할 수 있죠. 어차피 뭐 일은 있으나 마나니까 똑같이 사십이 된 거 괜찮습니까? 오, 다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가는 거죠. 에이오를 이제 에이사에다가 삼을 그냥 더해. 괜찮지? 그리고 에이육을, 그치, n이 오일 때 여기다가 어떻게 하라고? 그치, 오분의 일 하자고. 그러면 오분의 이렇게 쓸게요. 에이사 더하기 삼. 그럼 이제 n분의 일 한번 썼습니다. 그럼 에이사하고 둘이 더하니까 오로 통분하면 오분의 육 에이사. 아, 오를 양변에 더 곱해버리면 더 쉽겠다. 그쵸? 아, 쏘리.
에이사에다가 자, 저거 더하겠다고 오분의 에이사 더하기 삼은 육십삼 갔으니까 오 곱하면 지금 육 에이사 더하기 삼은 이렇게 쓰려고. 그럼 삼백십오에서 삼 빼니까 삼백십이 된 거 괜찮습니까? 이것도 넘겼습니다. 따라서 에이사가 이번엔 어떻게 되는 거야? 육, 오, 삼십, 육, 이, 십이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럼 이것도 역시 슬쩍 옆으로 당겨놓고 자, 또 에이삼부터 갈 건데 자, 여기다가 먼저 또 똑같이 얼마 곱하기 삼에서 갈 수 있죠. 그러면 그때 에이삼은 얼마 나오는 겁니까? 백십, 백십, 아, 백육 나오는 거죠. 아, 잠깐만요. 아, 아니, 백오. <laughs> 뭘 계산한 거야? 백오십육인 거죠? 쏘리. 자, 그럼 이제 n분의 일 계산하는 건 다 썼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에이원 바로 갈 수 있죠? 구 빼면 되니까 백사십, 아, 아니, 육 빼는 거구나. 그쵸? 어, 두 칸 가면 되니까 백오십 나오겠습니다. 에이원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바로 에이쓰리를 뭐라고 해? 삼 빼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사십구 갈 수 있죠. 어, 그러면 여기다가 내가 곱하기 이 또 해서 갈 수 있죠? 곱하기 이 하면 그때 에이투는 얼마가 되는 거야? 구십팔 될 거고요. 에이원은 다시 거기서 삼 빼니까 구십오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에이삼에서 아, 다시 사, 아, 이, 아, 삼 뺄 수 있죠. 그러면 에이투가 얼마가 돼도 괜찮아. 그치? 사십육이 돼도 괜찮고 거기다가 내가 곱하기 일 하게 되면 에이원은 역시 사십육 해서 나올 수 있겠다. 자, 다 구한 것 같은데요. 문제가 지금 뭘 구라 그랬냐면 에이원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다고. 그러면 가장 큰 거 아까 처음에 나왔던 거 오십일이고요. 그러면 가장 작은 거는 얘가 될 거고 가장 큰 거는 백오십이 되겠네. 그럼 둘이 더하니까 답은 얼마? 백구십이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